저희 아이는 영어 유치원 다니면서도 굉장히 행복해했어요. 주말에도 영어 유치원 가고 싶다고 조를 정도로 학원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영어를 편안하게 생각하는 아이였기 때문에 더 즐겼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제가 지난 주말에 인스타에 영어 유치원 관련된 피드를 하나 올렸어요. 영어 유치원에 다니면서 굉장히 힘들었고 치료를 받고 있는 그런 아이들 사례를 몇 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피드 밑에 이제 다양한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어떤 분들은 영어 유치원 다니는 모든 아이들을 다 힘들어한다고 생각하는 거, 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문제다라는 그런 댓글도 있었고, 또 우리 아이는 영어가 편했기 때문에 영어 유치원에서 불행하지 않았다, 너무너무 행복했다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이 논란을 좀 종식시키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영어 유치원이 맞아요. 저도 항상 그렇게 주장하고 다녔죠. 아이가 행복하면 why not? 영어 유치원 다녀도 상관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느낀 게, 그리고 또 이번에 굉장히 많은 제보를 DM으로 받으면서 그러니까 영어 유치원을 보내본 학부모, 그리고 영어 유치원에서 일했던 직원분들, 그리고 강사분들의 증언을 하나하나 수집을 하면서 아, 이건 우리가 조금 수면 위에 올려놓고 얘기를 나눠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듭니다. 영어 유치원에 다니면서 아이가 행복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가 지난 영상에서 두 가지를 말했던 것 같아요. 하나는 영어가 편안해야 된다. 그러니까 언어 능력이 편안해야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의 기질상 손 들고 발표를 잘하거나 이렇게 나서기 좋아하는 아이들이 아무래도 영어로만 진행되는 그 수업 시간에 긴장을 할 법도 한데 손을 들고 이렇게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아이들은 기질적으로 그런 아이들이 행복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그 두 가지가 해결된다면, 그리고 또 가격이 합리적이라면 그러면은 why not? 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이 좀 바뀌었습니다. 이게 영어 유치원이 고질적으로 가지고 있는 몇 가지 문제가 있어요. 오늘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항상 시험 끝나면은 벽면에 전교 1등부터 전교 50등까지 붙어 있었던 거 기억나세요? 저희 학교는 그랬거든요. 전교 석차 1등부터 30등까지 혹은 1등부터 50등까지 이렇게 붙여놨던 거 기억이 나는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각한 인권 침해형 경쟁 붙이기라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때 우리는 모르고 당하고 살았는데 이게 성적으로 이 아이는 1등, 이 아이는 2등 그렇게 각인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건 우리가 지양해야 될 그런 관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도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제 학생들의 인권에 대한 의식이 조금 개선이 됐죠. 그래서 중학교 성적표 보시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교 석차, 반등수 이런 거 없어졌어요. 그냥 A, B, C, D로 성적이 표기가 되거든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이미 성적표가 없어진 지 오래죠. 공교육에 계신 선생님들이 이 과정을 잘 아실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도 이제 어린이와 학생에 대한 인권에 대한 의식이 조금 높아졌죠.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미취학 아동들, 특히 영어 유치원이란 이름으로 운영되는 그 유아 영어 학원에서는 아이들의 인권이 존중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영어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은 우선 입학부터 영어 테스트를 받고 들어가죠. 그 학원을 다니면서도 계속 레벨 테스트를 통해서 반이 계속 바뀌면서 운영이 되는 그런 현실이에요. 심지어 영어 유치원을 다니지 않는 경우에도 아, 우리 아이 영어 실력이 너무 궁금해. 그래서 6, 7세 엄마들이 정기적으로 영어 유치원에 가서 레벨 테스트를 받기도 하죠. 비용을 내고. 이게 얼마나 괴기한 일이냐면요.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아이가 일반 유치원에 입학을 하려고 해요. 그런데 입학 전에 모국어 능력 평가를 봐야 되는 거예요. 5살짜리가, 6살짜리가. 그리고 그 유치원에 들어갔어요. 일반 유치원인데 뭐 분기마다 혹은 학기마다 모국어 실력 평가를 봐요. 그래서 그 점수에 따라서 1등반, 2등반, 3등반, 4등반 이렇게 반이 나뉘어서 유치원이 운영이 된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전국에 있는 전문가들, 유아교육, 유아심리, 유아발달 전공하신 선생님들이 아마 들고 일어날 거예요. 만약에 일반 유치원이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된다면. 그렇죠. 그 이유는 뭔가요? 6, 7세 아이들은 발달 특성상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자신감이 높은 때죠. 엄마, 나는 세상에서 제일 그림 잘 그린다. 엄마, 나는 노래를 진짜 잘해. 우리 반에서 제일 잘해. 엄마, 나는 레고 박사야. 엄마, 나는 곤충 박사야. 엄마, 나 피아노를 너무 잘 쳐. 뭐 나는 옷을 제일 예쁘게 입어. 나는 영어 말을 엄청 잘해. 이런 말을 하는 유일한 시기가 5, 6세 때거든요. 미취학 아동들, 유치원생 아이들. 그래야 그게 5, 6세 아이인 거예요. 발달 특성상 자신감이 굉장히 충만한 나이가 이 5, 6세, 6, 7세 아이들이거든요. 그런데 이 영어 유치원은 원칙적으로 아이들의 발달을 고려해서 설계된 유치원이 아니죠. 영어 능력 향상을 위해서 그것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영어 학원이에요. 그 말은 곧 영어 실력으로 그 아이의 존재가 평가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영어로만 수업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교실에서 알아요. 아, 나는 우수한 아이 혹은 나는 열등한 아이. 그걸 매번 교실에서 반복적으로 아이들이 경험을 하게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그때 받는 긴장감, 스트레스, 뭐 아니면은 아이가 영어를 너무 잘해도 그것도 문제예요. 왜냐면 우월감을 느끼기 쉽거든요. 쟤는 말 한마디도 못하는데 나 영어 이렇게 잘해. 그러니까 이런 영어를 잘하는 아이든 그래서 행복한 아이든 아니면 영어를 못해서 맨날 주눅 들어있는 아이든 그 두 아이 모두 그 6, 7세 어린이들이 내재적으로 받는 상처나 어떤 긴장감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게 단순히 우리 아이는 영어를 잘해서 행복한데요? 그래서 나는 영어 유치원에 만족하는데요? 라고 끝날 문제가 아닌 것이, 그 아이가 반에서 영어를 잘한다면 상대적으로 영어를 못하는 친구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있을 거예요. 그 시선을 통해서 아이가 느끼는 것은 아마 굉장한 우월감을 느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영어 학원 전반 운영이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주목을 받게 마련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아이가 제 아무리 영어가 편한 언어고 영어를 잘 알아듣고 말도 잘한다 하더라도 영어는 모국어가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이들은 긴장을 하게 마련이에요. 우리가 지금 당장 미국으로 가서 미국 대학 수업을 듣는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제가 영어를 좀 알아듣건 아니면 전혀 못 알아듣건 굉장한 긴장감을 하루 종일 유지를 해야 되는 건데요. 제가 오늘은 이 영상에서 두 개의 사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첫 번째는 아이가 영어 speaking이 안 돼서 언어적으로 받는 스트레스, 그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한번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유 보내던 엄마에게 들은 이야기인데요. 아이끼리 다툼이 있어서 불편함을 느낀 아이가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과정에서 선생님이 한국어로 얘기하면 안 들어줄 거야, 영어로 얘기해 라고 했대요. 그래서 아직 6살밖에 안 된 아이가 영어로 전달하는 것이 어려우니까 의기소침해지고 그 이후로 계속 영유 생활이 어려워져서 결국에 그만뒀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생활조차 힘든 것이구나. 아이가 말을 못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영어로 얘기 못한다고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 선생님이라니. 거기에서 오는 상실감은 얼마나 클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가 상상을 하면 돼요. 6살짜리 아이가 영어로만 수업이 진행되는 그 교실에서 아이와 다툼이 있었어요. 왜 없겠어요. 그렇죠? 크고 작은 다툼들이 있겠죠. 친구들과의 갈등도 있고. 그 갈등 상황을 영어로 묘사를 해야 돼요. 묘사를 못하면 선생님이 안 된대요. 들어주지도 않는다. 물론 모든 영어 유치원이 이런 건 아니지만 혹시 영어 유치원 관계자분이 계신다면 이렇게 분쟁 상황에서 갈등 상황에서 융통성을 발휘해 주시기를 당부드리면서 다음 사연 한번 볼게요. 이건 제가 인스타에도 소개를 한 사연인데요. 우연히 글을 보고 남겨요. 저희 아이도 영유 3개월가량 보냈어요. 6살 때 아이에게 놀면서 영어 즐겁게 배우라는 의도로 놀이 영어 유치원 보냈어요. 영유로 보낸 지 한 달도 못 돼서 담임 선생님한테 연락이 자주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교실 밖을 나간다던가 수업 시간에 이상한 소리를 낸다던가 등등 누가 봐도 ADHD 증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자기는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인 것 같다고 아이가 말하더라고요. 하루는 왜 자꾸 이상한 행동을 해? 하고 물어보니까 자긴 영어를 못하는데 영어를 써야만 하고 외국인 선생님이 하는 말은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서 아무것도 못하겠다고 아이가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원래 처음에 잘 못 알아듣는 거야. 처음엔 그러다가 그러면서 배우는 거야 라고 말하니까 내가 못 알아듣는데 어떻게 영어를 배우냐 라고 아이가 얘기를 했다고요. 아이가 똑똑하네요. 아이가 힘들어하는 게 느껴졌지만 저희 부부는 적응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계속 보냈어요. 하지만 영유에서 연락이 잦아지고 정말 ADHD가 아닐까라는 생각에 예약을 잡고 상담을 했더니 당장 영유를 그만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길로 바로 관두고 일반 유치원 보냈어요. 그랬더니 아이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요. 참 영유라는 것이 아이를 위해서 보낸다고 하지만 사실은 다 부모의 욕심이라는 걸 알았어요. 아이에게 영유 안 다녀도 돼 라고 말한 날 아이가 저에게 했던 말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엄마, 나 사실 열심히 노력했어. 하지만 잘 안 됐어. 라고 하더라고요.
6세 아이가 무슨 생각으로 영어 유치원에 다녔을지 느껴져서 아이 재우고 나서 한참 울었습니다. 영유를 고민하는 많은 엄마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아이가 제가 아까 초반에 아이가 영어를 잘 알아듣고 잘 말해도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문제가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드렸죠. 이번에는 이제 영어를 못 알아들으니까 당연히 이 아이의 고통은 상상을 초월하죠. 그래서 이런 점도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 아이가 이 아이처럼 힘든 아이일 수 있다라는 거, 그 가능성을 항상 배제하지 마시고 아이를 잘 관찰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5세, 7세 아이들은 그 나이에 배워야 할 것들이 있고, 그리고 절대로 다치지 말아야 할 마음이 있어요. 그 마음이 뭐냐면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엄마 나는 뭐든 할 수 있어. 엄마 나 이거 해볼래. 라는 그 마음이에요. 그 5, 6세 때, 6, 7세 때만 있는 그 귀한 마음. 너무나 귀한 마음이고요. 우리가 이거 지켜줘야 돼요. 그런데 그게 다른 것도 아닌 모국어도 아니고 외국어, 영어가 잘 안 들리고 speaking이 안 된다는 이유로 매일 가서 긴장하고 있고 주눅 들어 있다면 이거 뭔가 좀 심각한 거 아닐까요? 영어가 편해서 영유 다니는 게 행복하다고 말하는 아이는 다행인 거예요. 하지만 내 아이가 영어가 편안하다 할지라도 영유 자체가 가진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요. 몇 가지 한번 짚어보죠. 첫 번째는 아이들은 존재 자체로 사랑받아야 할 어린이들이죠. 근데 어쩔 수 없이 영어 유치원이라는 것은 영어 실력으로 평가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존재 자체로 귀염받고 사랑받는 것이 아니라 영어를 잘하니까 인정받고 사랑받고, 영어를 못하면 구석에 의기소침하게 앉아있어야 되는 그 환경 자체가 영어 유치원이 가지고 있는 시스템적인 환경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정기적으로 레벨 테스트 받는 거예요. 이 시스템은 아이가 자칫하면 스스로를 나는 1등 인간, 나는 3등짜리 인생, 나는 꼴찌 인생, 이런 자기 스스로를 labeling할 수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무서운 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반 유치원을 이렇게 레벨을 나눠서 반을 구별했다면 아마 들고 일어났을 거예요. 학부모도 그렇고 여러 전문가들이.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영어 유치원은 엄밀히 말하면 교육부에서 관리 감독하는 유치원이 아니고 학원이잖아요. 때문에 다양한 측면에서 사각지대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그 점에 대해서는 전문가들이 조금 목소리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아이들과 하루 종일 함께 소통하는 원어민 선생님의 자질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해요. 제가 이것에 관련돼서 제보 모으고 있고요. 그리고 영어 유치원 관계자분들한테도 제가 DM을 계속 받고 있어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영어 유치원 관계자분들은 저한테 DM을 보내주시면 제가 대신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오늘은 영유를 보낸 학부모님 사연을 소개해드렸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영어 유치원 그 교실에서 실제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나아가서 영어 유치원에서 근무하셨던 선생님들의 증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것도 차근차근 제가 풀어내겠습니다.